안녕하세요. 모멘텀 헤어라인 의원 이선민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수술할 때 필수적으로 시행하는 PRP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PRP는 이제 우리가 채혈을 한 다음에 분리를 해서 그 중에 필요한 부분, 혈소판이라든지 성장인자, 줄기세포 이런 게 이제 모여있는 부분만 채취를 해서 다시 머리로 직접 주입을 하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자가혈을 이용하기 때문에 거부 반응이라든지 다른 부작용이 적다는 장점이 있고, 이 모발 성장, 재생, 이런 밀도 같은 거에 향상에 도움이 됐다는 많은 논문들이 있습니다. 그럼 과정을 좀 보여드릴게요.
우선 환자의 팔에서 필요한 양만큼의 혈액을 채취합니다. 혈액응고제로 처리한 주사기에서 10회 정도 잘 섞어준 뒤 채취한 혈액을 특수한 키트에 담아 원심 분리기를 사용하여 혈소판이 농축된 혈장 PRP를 분리합니다. 분리된 PRP를 주사기로 두피의 탈모 부위에 주입합니다. PRP 주사 후 특별한 관리가 필요 없으며 바로 일상생활 가능하답니다. 간단하죠? 감사합니다.